2018학년도 경찰대 나형 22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항의 포인트는 시그마를 잘 해석을 해야 되는 문제고요. 문제 내에서 A1은 1이고 AN 플러스 1이 나온 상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요런 분모가 다항식인 구조가 가끔 보이게 되는데, 분모가 다항식인 구조는 대부분은 역수를 통해서 간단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수를 한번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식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AN을 이제 양쪽에 이렇게 쪼개주면 되겠죠. 쪼개주시면 1 플러스 AN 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저희는 이런 역수 구조의 수열이 등차 수열이 되는데 공차는 1이 되겠죠. 여기에 1이 더해졌기 때문에. 그러면 저희는 첫째 항이 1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반항을 만들 수 있겠죠. 일반항 같은 경우는 an분의 1은 공차가 1이고 첫째 항이 1이기 때문에 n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an은 n분의 1로 표현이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large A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large A 같은 경우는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k분의 1, k 플러스 1분의 1 요걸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들은 부분분수를 써줘야 되겠죠. 써주시면 k분의 1 빼기 k 플러스 1분의 1로 바꿀 수가 있고 1부터 차례대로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죠. 마지막에는 9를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1 빼기 10분의 1, 그래서 10분의 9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b도 마찬가지로 해보시면 되겠죠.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넣어주시면 k, k 플러스 1로 쓸 수 있겠죠. 합공식 같은 경우는 저희가 k, k 플러스 1은 공식이 3분의였죠. 3분의 n, n 플러스 1, 그 다음에 n 플러스 2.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330이죠. 그래서 10분의 9 곱하기 330을 계산해 주시면 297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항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읽어보시고 문제를 풀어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